게스트하우스. 여기 게스트하우스에 왔습니다. 네. 우와. Oh my God.
아이스크림 가게 있었는데 오늘 아이스크림 가게 없네? 엄청 많지?
에이.
여기서 또
야, 이거 뭐 축제네.
맨날 열리는 거야, 저녁만 돼.
에이.
야시장에 밤에만 열려. 밤 열두 시까지.
대박이네. 와, 시키호르 그, 와, 맨날 열리는 그 뭐야, 우리 도깨비 시장 마냥.
오후 다섯 시인가부터 해가지고 열두 시인가까지 하더라고.
와, 매일 이렇게 열린답니다.
낮에는 없어. 그리고 여기서는 바베큐를 시키면 저 국물, 소고기 국물, 그거를 공짜로 줘.
음, 이게 무슨, 그 무슨 아이스크림이라 그러지?
옛날 그 소, 이거 소금이랑 그거 해가지고 얼음이랑 해가지고 아이스크림 만든 거.
음, 크네. 와,
What is this? Bulalo?
Yeah, bulalo.
Pila?
one eighty.
one eighty? 아! Batchoy?
Oh, seventy.
나 얘 batchoy 먹을래. 이거, 이거 소고기 국물에.
음, 맛있겠다.
근데 다른 거가 고기가 마음에 안 드네? 너무 색깔이 많아. 그 색소를 너무 많이 집어넣었어.
아,
그렇지 않아? 너무 빨갛잖아. 난 그래서 다니면서 여기도 삼겹살 있네? 이거, 이거 sea, seafood, 이거, 이거, 포도송이 같은 거.
먹어봤지. 먹어봤지. 그럼 누나랑 저 가서 먹어봤지, 바다에서.
언제 어디서? 아, 어? 아, 맞다, 맞다, 맞다.
섬에 가가지고.
그때 우리 그 뭐지, 호핑 가가지고, 그지?
어.
Pila?
Lomi. Lomi.
Lomi?
Yes.
Pila.
seventy, ma'am.
Lomi batchoy. 아, this one lomi?
Lomi.
아, 얘는 칼국수 같은 거, 얘는 소고기 맑은 국물, 얘는 칼국수 같은 거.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먹을까? 우선?
저기서 주문을 하면, 예, 저희 테이블에 앉으면 음식을 갖다 주는 것 같아요. 어, 매일 이렇게 축제 분위기 같습니다. 아, 이 사람들은 매일 행복하겠다.
Give me kutsara and tinidor.
야, 생계란 하나 넣어줬네, 너.
오우, 뜨거워.
계란 생계란 하나 넣었어.
이 섬에서 불, 뭐, 금 나오는 거 아니야? 이 섬 부자 같은데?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요. 여기 분수쇼도 하네요.
팔렸어. 그지?
음. 이 닭다리가 백 페소, 네, 이천오백 원이고요.
안 주는 거야?
<clears throat> 나머지는 뭐 십 페소, 이십 페소 이렇게 하고 있네요. 백 페소면 이천오백 원.
응. 너가 이거 이십 페소 있어? 삼십 있어? 삼십 대?
아, 돼.
그래, 그래. 너무 다를 것 같은데.
은행 같은데? 다 팔았다.
없어? 오버스?
와, 진짜 밝아요, 여러분. 와, 나는 항구가, 항구 주변이 이렇게 깨끗한 바다는 처음 봅니다. 어, 놀랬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여기 바닷가가, 이 시르케오 바다는 어, 되게 청정한 것 같아요. 정말 오기 잘한 것 같아요, 일단. 물이 깨끗해, 일단. 야, 바다가 깨끗해요.
십 페소래. 이살랑.
Salang.
있어, 혹시?
음. <clears throat> 아, 이 옥수수가 진짜 맛있다고 합니다.
Put uh, butter and cheese.
어, lahat.
At marunong mo lang Tagalog.
안 먹어. 아, 배불러, 배불러.
Pwede hati. 아, 너 안 먹을 거야, 그럼?
너 다 먹어. 내일 먹지 뭐.
<gasps> 꾼띠, 어, not salty?
우리나라 돈으로 천, 천이백 원, 이삼백 원 정도 하는 것 같네요. 저 개가 날 개무시했어. <laughs> 저 개가 날 개무시했다고. <laughs> 준다고 하니까 안 와. 그냥 가. 뭐야 이 새끼 이러면서. 여기는 글램핑입니다. 글램핑. 침대랑 에어컨이랑 티비만 있는 것 같아요. 저녁에는 그 좀 이렇게 파티를 하는 것 같고요. 음.
바로 앞에 와, 바다가 이렇게 펼쳐져 있네요.
So, since wala mo mananayaw, gusto mo?
대박입니다, 대박.
Yes, and thank you so much as well for choosing the island of Siquijor as one of your tourist destinations. All right, thank you, and enjoy the rest of your holiday.
Yes. Um, what about over there, the long table dire?
Yes, sir, email you.
Is at bang na ko ay. Hi sir, ma'am, good evening. Ako ma'am or na may mga request. <laughs>
세 명이면은 삼천 페소, 네 명이면 삼천오백 페소.
Uy, ayaw mo tulog-tulog kay muli na mo.
맞나? 음,
Wala balik-balay. Unsa man ako mo doon?
한 오만 원. 오만, 육만 원. 좋은 아침입니다. 예, 여기는 제가 또 머물게 되는, 어, 우와, 코코넛. 그, 어, 코코넛이 아닌 것 같은데? 그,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예, 여기는 시키호르입니다, 여러분. 시키호르 첫날 아침이네요. 어제 제가 렌트한 오토바이를 타고, 예, 마트를 한번 가볼게요. 여기 시키호르에 뭐 마트가 있다는데 우유 좀 사오려고 합니다. Morning. Where is 마트? 마트, 마켓, 마켓, 슈퍼마켓. 영어 초보라서. 네, 숙소에서 한 십 분 거리 시키호르 큰 마트에 왔습니다. 오, 와, 쌀도 이렇게 파네요. 한번 먹어볼까요? 천 원 정도? 공구도 파네요. 페인트, 뭐 오일부터 해가지고 여기, 야, 철물점도 같이 있네. 자, 저는 우유를 사러 왔는데 우유가 이 밀크가 맞나? Fresh milk? 이게 많은 거 보니까 백십오 페소입니다. 백십오 페소면 한 이천, 삼천 원 돈 하는 것 같아요. 이거, 이것도 필요합니다. 박카스 같아요, 박카스. 우유도 하나씩 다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저는 다 미션 완료하고 다시 숙소로 갑니다. 예, 아침에 빵이랑 어제 산 코코넛 잼이랑 발라가지고 아침을 간단하게 먹고 오늘 일정을 소화해 보려고 합니다. 숙소 도착했습니다. 이번에는 내비를 안 보고 숙소를 도착했어요.
바로 전 시합 때 니 진짜로 이갈면서 하대. 니 이가는 소리가 내한테 다른 척 하더만은. 야, 니.
솔직히 고민 안 한 거야.
야.
아니면 나 여기 더 못 있어.
세상에, 이걸 잼이라고 하다니.
아, 근데도 안 한다고 했어.
본드 아니야, 본드? 풀?
형이 님이
아, 이거 발라먹기 굉장히 힘들겠다.
몰라도 되는 전 알지.
이거 나 말고 사간 사람이 있던데.
많아.
야, 이걸 사간다고? 다시 안 사겠는데, 이거? 이 아줌마 잼 못 만드네.
나 코치님 진짜 그렇게 될 줄 몰랐어. 그냥 하는 소리인 줄 알았거든.
음.
그렇게 되셨다는 얘기 들으니까.
맛은 어때?
음. 속이 꽉 찼네. 이 바나나 칩을 말린 거는요, 이 맛도 내 맛도 없어요. 간을 안 하고 오로지 말리기만 한 것 같아요. 한마디로 맛은 없다. 이거를 한국에 선물한다고 갖고 가면 욕먹을 것 같은, 굉장히 딱딱하고. 네, 칸타본 케이브로 지금 바이크 타고 한 삼십 분 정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첫 어, 목적지는 칸타본 케이브 출발합니다. 칸타본 칸타본 케이브 칸타본 케이브 각자 그, 어, 가이드 한 명씩 모시고 갑니다.
Cave.
네, 여기는 한 분당 이백오십 페소를 내고 어, 각 일 명씩 모시고 갑니다. 음, 동네 분들이 이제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어, 오늘도 역시 날씨가 많이 받쳐주네요. 예, 제 얼굴은 안 받쳐줘도 예, 날씨는 받쳐줘서 다행입니다. 입장료를 내고, 누나 가이드 빼고 입장료가 얼마지? 아, 입장료는 이십 페소예요. 이십 페소. 되게 되게 저렴합니다. 신발 없으신 분들은 어, 신발 빌리면 또 뭐 뭐 이십 페소가 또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크록스, 저는 크록스 신고 왔고 가이드분들도 다 크록스를 신고 계시네요. 저도 크록스를 신었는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 가이드입니다. 예. How, how old are you?
Um, twenty-one years old.
이십일. 오, 되게 어려 보이는데 스물한 살이라고 하네요. 날씨 장난 아니죠. 여기 왔다가 이제 계곡을 갈 것 같아요. 여기가 아, 칸타본 케이브, 네, 칸타본 케이브입니다.
Like Lola. But young face. If Filipino 남편이 바뀌지 않고. I'm scared.
이거 어떻게 키는 거지?
I don't want to patay. Only one way.
One way.
Okay. So total one hour thirty minutes. 여행에서는 안 다치는 게 제일 중요해. 그치, 창씨가?
그럼.
You can turn on your lights inside.
아, 이스다. 여기 어떻게 애기를 줘? 아까 그 애기를 데리고 들어오는데 여기를. 아까 바깥에 거기 카운터에 애기 있었잖아.
오케이.
세네 살짜리 애기들.
내가 그래도 이래봬도 아, 전사 출신인데.
아, 이거 어떡하지? 아!
누구도 박았어.
앞에 이렇게 해서 인솔 하면서 예, 갈 것 같네요. 여기 금도 있네요. 금. 보이세요?
금이 어딨어?
금. 이거 진짜 금도 있어.
Don't touch 하랬잖아. 어, 진짜 근데 금같이 생겼다. This one gold?
이렇게 위험한 된 부분을 이렇게 잘라, 잘라 놓은 것 같아요. 뾰족뾰족한 부분들은.
어? 뭐야 이거? 왜? 야, 귀뚜라미 엄청 커.
어.
가운데 손가락만 해, 귀뚜라미가.
Don't be too afraid.
Don't worry.
You can all stand here, sir.
오케이. 아, 여긴 좀 높네요.
아, 다이어트야 진짜? 아, 아이고야. 아, sakit.
오.
I'm old. 야, 진짜 너무 깜깜하다.
So here, you're not allowed to go there.
여기 라이트도 없고.
It's slippery. So we just go here, this way.
오케이.
오케이.
못 알아들었지만 알아들은 척 오케이를 외치고 갑니다. 오.
이해하고 하는 거야?
아니, 당연히 이해 못했지. 그게 설명해 주잖아. 그러면 이제 알아들은 척.
그, 화답을 하는 거지.
그래야 이분이, 어, 이, 이분이 좋아하지.
So here you just walk only in the middle since both sides are too muddy.
음. 어이구. 시원해, 시원해. 어, cool. Cool water. 오, 뭐야, 여기. What's this?
A catfish. It's harmless.
오, 메기다, 메기.
A catfish.
메기다.
야, 그 망둥어같이 생겼다.
메기, 메기.
아, pwede kain, di ba?
현범이, 현범이가 여기 있네, 현범이.
Yeah.
어? 아, 진짜, 진짜 맥이네?
swimming.
On the ceiling, sir. That that one. Uh, we call this a baby bat.
아, 배트맨?
That one, sir.
어, 저기 배트맨 있다.
오, 진짜 저기 박쥐가 있네요.
박쥐 있다. 어.
저기.
오.
아, 이제 허리춤으로 오는 정도의 물 깊이입니다. 네.
Malamig.
Malamig.
어, bugnaw.
Yeah. <laughs>
아. 어, bugnaw. No snake.
No.
No shark. This one too big salty or not?
What?
Salty?
No, it's a fresh one.
아, 이거 안 짜대.
음, 물은 짜지가 않다고 하네요. 아씨, 존나 불편하네 이거.
So there's a rock here, may bato dito, sir.
돌멩이 있다는 것 같아.
And also in this part, sir.
음, 괜히 괜히 미끄럽다고 하니까, 네, 여기 손잡이도 있네요, 다행히. 에이. 요거 밟고, 요거 밟고 미끄러워.
<laughs> 아직 반도 안 한대.
알아듣지 못해도 알아들은 척, 네, 대답 꼭 해주세요.
Like those are you're not not allowed to touch.
완전 안 좋아.
음,
Um, in many years, sir, it will form like this one. This one, ma'am, it looks like a banana blossom and it looks like a, like a back of a turtle.
스탈락이라는데 스탈락이 뭐야?
안 오면 있을까?
Stalag. The stalag is in the ceiling, and the stalag, stalagmite is in the ground.
어. 그냥.
This is the cauliflower.
어, 아, 콜리플라워?
Yeah.
였잖아.
You can take pictures here. You can take there. Ah,
와, 신기하게 돼 있네요. 와.
Okay, one, two, three. Another one, one, two, three.
어, 다녀본 동굴 중에 제일, 어, 괜찮은 동굴 같아요. 훼손이 거의 안 돼 있다고 봐도, 어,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어, 일단 한 일 킬로미터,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뭐 정확하게는 뭐 검색해 봐야겠지만, 한, 왕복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제가 볼 때 이 속도로 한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팔백 미터래.
So this is
그래서 갔다 돌아오니까 천육백, 일 점 육 킬로미터.
음, 음.
so this is the one.
어, 지금 물어보니까 거리가 가는데 한 팔백 미터 되고요.
아, 얼른 생각.
오는데 팔백 미터에서 한 일 점 육 킬로미터를 걷는 겁니다.
Yeah, you can also get this one.
이거 물 마셔도 되긴 하는데 장이 안 예민하면 먹지 말래. 이거는 마셔도 되는데 장이 예민한 사람 먹지 말래. 이거 마셔볼 거야?
음. 응?
<laughs> 아니야, 나.
또 가이드분께서 요, 여기서 흐르는 물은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먹지 않겠습니다. 여기 우물이 있는데요. 한번 light, light please. 네. 우물이 있는데, 어, 허리춤이 온답니다. 여기서 수영도 해도 되는데 저희는 그냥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여기 밟아준대. 잘.
Like crystal, not crystal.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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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ike crystal 같다고.
동굴이 되게 크고 넓어요. 근데 이제 진짜 자연을 보존하기 위해서, 어, 길을 마-, 만들거나, 어, 그런 흔적은 보이지가 전혀 않아요. What's this white?
What? This one?
Yeah.
A white stone.
Stone. White stone.
Ah, calcite stone.
Calcite stone? 지하수인가봐요. 그 mineral water라는 거 보니까 저기서 물이 뚝뚝 떨어집니다. 어, 진짜 신기하고 이쁩니다. 이 안에 보시면
The poop of the bat.
얼음이라고 합니다.
얼음 계곡, frozen fall.
예, 얼음 계곡처럼 생겨서 얼음 계곡이라고 불리는 것 같습니다. 험난합니다. 험난해요. 예, 여기는 그 어르신들은 오면 안 됩니다. 위험해요, 위험해요. 허리 많이 굽혔다 폈다, 예, 발 디딜 때도 미끄럽고 한번 넘어지면 까집니다.
어, 여기가 배트맨 Sanctuary인데 이따가 여섯 시 되면 다시 애들이 돌아온대. 배트, 바
여기가 박쥐들 자는 데라고 합니다. 박쥐들 자는 데. 어, 딱 박쥐들이 쉬기 좋게끔 돼 있네요. 네, 저희가 인간이 참 자연에 침범해서 아, 미안할 따름입니다. 저녁 뭐 다섯 시나 네 시까지 하는 것 같아요, 여기를. 왜냐면 박쥐들도 예, 쉬어야 되니까. 얘네들 저희 때문에 밤낮이 바뀔 것 같은데요. 박쥐들이 원래 밤에 활동을 해서, 근데 밤에 들어와야 되니까 뭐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어, 힘이 들어서 숨이 찬 건지 산소가 부족해서 숨이 찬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도 어, 우물인데 깊어 보입니다. 약간 여기 보니 들어오니까 산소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아, 숨이 찹니다. 숨이 차요. 어, 지금부터는 지금 허벅지만큼 이제 물이 차 있고요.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 우와, 보이시죠? 입김, 입김. 입김 보이시죠? 와, 엄청 크고 여기 물이 없었으면 에, 옛날에 사람들이 잘 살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거를 어, 진짜 몇천 년, 몇천 년 됐겠죠? 자, 안전을 위해서 앞사람과 거리를 두고 가겠습니다. 자, 아,
Yeah, this one, this one.
Just um,
알타. 알타라고 합니다. 알타. 적혀 있네요.
you can put yeah, you can put your on the
저 허연 게 알타라고 합니다. 왜 더 안 가고?
여기가 통하는 거지.
tunnel. This for the tunnel, sir.
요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래. 가, 가볼까? 갔다 왔나 그럼 여기 있을게.
오!
Pwede, din na mo lang.
Maglat naman eh.
Ah.
Okay.
샤원. 응.
Kuyog naman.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부터는 허리를 숙여서 가야 된다 하네요. 음, 우리 가이드님께서 어이구야, 머리 계속 뛰는데, 어이구야, very good. 야, 이게 동굴이지. 네? 야, 이게 제가 원하던 겁니다. 야, 이거는 동굴 중에 제가 어, 시키호르 한 번 더 오고 싶어요. 예.
Then we're going to go this way.
어, be careful, 오케이? Be careful. 야, 우와.
그렇죠. 이렇게 숙여서 기어가야 아, 동굴 왔구나 하는 거죠. 아, 지금 높이가 한 일 미터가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한 일 미터 되는 것 같아요. 오, 어이구야. 예. 여기는 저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은 좀 피하시고 허리 괜찮으신 분들은 뭐 그렇게 힘들진 않습니다. 온 김에, 예, 먼 길 왔으니까 요거 한 바퀴 도는 거 몇 분 안 되거든요. 예, 눈으로 다 보시고, 예, 체험했으면 하는. Oh my god, beautiful. Fai, Ferry,
Ferry. Yeah, bathtub.
Bathtub, Fairy Bathtub이라는 포인트입니다. 물이 굉장히 맑아요. 예, 야. 미네랄?
No.
No, 오케이. 어, beautiful. 와, 정말 아름다운 걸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근데 이 검은 색깔은, 근데 진짜 여행은요, 이렇게 힘들게 걸어가야 더 값진 거를 볼 수 있다는 거를 한 번 더 깨우쳐 주는 것 같네요. 그래서 앞으로도 때묻지 않은 것. 어, 오, 여기 썰매 우물이 있네요, 우물.
Yeah, just take your seat. Seat.
One, two. 음. 와. 저희는 지금, 어, 좀 칸타본 케이브, 오케이, thank you.
CantabonCave.
아, 칸타본 케이브 끝까지 지금, 아, 끝, 끝자락까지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Finish? 오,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팔백 미터 정도를, 팔백 미터 정도를, 이게 나는 역시 외국인은 달라요. 와, 진짜 깊습니다. 동굴이 엄청 깊어요. 아, 물이 깊다는 게 아니고 엄청 길게 뻗어져 있어요. 제가 이렇게 긴 동굴은 어, 난생 처음 와보는데, 와, 어, 어느덧, 어느덧 끝을 찍고, 예, 돌아가고 있습니다. 갈 때는 안전을 위해서, 예, 카메라 끄도록 할게요. 자, 이제 거, 다 왔습니다. 밖에를. 빛이 보이네요. 이야, 동굴 탈출. 여기는 후레쉬 없으면 절대 못 빠져나갑니다. 자, 찍혔어. 이야, 다 나왔습니다. 이야.
Put it down in there, very dirty. Ah.
빨리 나가야지. 네, 동굴 가기 전에 올라왔던, 내려갔던 길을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요. 좋습니다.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날 동굴 체험 시키호르. 네, 시키호르 동굴 체험 추천드립니다. 무릎이 안 좋거나 하시는 분들은 보류해 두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꼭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입장료는 아, 이십 페소인가? 이십 페소. 가이드가, 가이드가 이제 인당 이백오십 페소인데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어, 두 명은 두 명이 붙어야 돼요. 근데 두 명이 다섯 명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어, 사람이 한 다섯 명 오면 가이드비는 오백 페소만 내면 갈 수 있는 거죠. 가이드가 없으면은 입장이 안 돼요. 그리고 길을 몰라서 위험해서 가이드가 꼭 있어야 됩니다. 이백오십 페소면은 한 육천 원, 칠천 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입장료가 싸요. 나중에 비싸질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힘들어서 사람들이 많이 안 올 것 같은 동굴이긴 한데, 아침에 빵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지. 빵, 빵 빨로 지금 다 간 거야. 그럼 탄수화물인데 에너지. 그래서 동굴 가기 전에 배를 든든하게 가시면 조금 힘이 덜 드실 겁니다. 어, 진짜 오늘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오면 여기를 꼭 한번 들리고 싶네요. 어, 이 자연이 그대로, 이 동굴이 그대로, 어, 유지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I love, I love Philippines. 오케이. 너무 아름답네. 야자수 밑에 저런 집이라니. 빨래 널린 거 보세요. 이야, 정말 이런 모습들을 저는 눈에 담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힐링돼요, 힐링. 예, 가게에 불미스러운 일이 생겼지만 일단 왔으니까 힐링을 해보겠습니다.